아, 이거 되게 나름 기다렸어. 울림 프로젝트 거. W 프로젝트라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1분 1초 돌아와줘. 약간 인피니트스러운 제목이긴 한데 항상 비교하기.
<laughs>
그런 제목이긴 한데 어쨌든 티저를 봤을 때는 그 느낌이랑 또 미묘하게 다른 것 같아서 얼른 보고 싶구만.
음, 오케이.
잠깐만. 자, 한번 볼까요? 울림 엔터테인먼트.
네.
이거 티저에 나왔던 장면이다.
음, 음,
소년미 뿜뿜하구만.
그러게.
어,
음,
목소리 진짜 좋다.
어우, 기럭지 보소.
오, 오, 이 친구 황윤성이란 친구지.
음,
비주얼도 되고 노래도 되고 댄스도 되는. 오, 티저랑은 조금 느낌 다르다.
느낌이 좀,
되게 더 아련해졌어.
음, 뒤에 깔리는 악기가 되게 뭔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해.
응. 어. 근데 나는 이런 느낌 마음에 든다.
음,
오, 검해졌다.
아, 이거구나.
오, 이 소리 좋다.
여기,
딴딴딴. 오, 이 느낌도 좋은데 검정색 이제 입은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얼굴래.
올 블랙? 어? 아, 끝난 줄 깜짝 놀랐네.
<laughs>
어, 분위기 좋다, 뮤직비디오.
음,
오,
음,
오, 멋있다.
뚜, 뚱. 음,
이 친구 매력 있다.
음, 눈이 되게 예쁘네.
눈이 되게 이쁜 것 같아. 목소리 좋고, 외모도 멋있고. 어,
음,
어, 뭐라 해야 돼? 간주라고 그래야 되나? 간주 부분이 긴 편인데도 막 지루하지가 않은 것 같아.
음, 음,
오, 오.
일단 노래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울림 스타일이 있고 확 임팩트는 없을 수 있지만 막 감성적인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좋다, 다들 음색. 어, 어. 그 킬링 파트라고 그러나? 그 킬링 파트가 이 부분인 것 같아. 딴딴딴 하면서 퍼포먼스 하는?
땀, 땀, 땀. 음. 가사가 많진 않은데 그 배경음악, 그러니까 멜로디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악기 구성이나 이런 것도 되게 내가 듣기 되게 좋았어.
음. 멋있다. 나중에 이 친구들의 그게 될 수도 있겠다.
아,
로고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아련한 감성? 그리고 너가 아까 말했듯이 가사가 별로 없다고 그랬잖아. 그 가사가 없는데도 멜로디가 느껴지는 그 돌아와줘라는 절절함이 느껴지는 것 같았거든.
인정.
음. 그 딴, 딴, 딴 이게 되게 애절한 느낌?
음, 음,
그래서 그런 느낌도 좋았고, 뭐, 신인도 아니고 사실 연습생 신분이라서 이 정도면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언제 데뷔라고 해야 되나? 데뷔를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로켓펀치도 나와 있는 상태고 그래서 내년이나 내내년, 내후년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얼른 나오길 기다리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이제 신인으로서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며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 울림 프로젝트가 될지 W 프로젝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그룹이 다시 나올 때 저희의 리액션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뿅. 아, 웃는 거 봐.
뿅, 뿅.
뿅.
<laughs>
현타 왔음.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 이 생각을 했어.